일본 나고야 도쿄 여행 이 편. 드디어 나고야 지브리 파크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지브리 파크가 있는 Aichi 엑스포 공원이에요. 저기 보이는 탑이 지브리 파크 입구입니다. 온라인으로 예매한 티켓을 공원 입구에 있는 로손 편의점 로삐라는 기계에서 발권을 해야 하는데요. 실물 티켓으로 발권하려면 이 로삐에 예약번호와 본인 전화번호를 입력한 후 로삐라는 기계에서 티켓 교환권을 출력하고 편의점 계산대에서 그 출력권을 가져다가 다시 티켓으로 교환을 해야 한답니다. 좀 복잡하죠? 그렇게 티켓을 발권받아 드디어 지브리 파크로 입성합니다. 이날 날씨가 좀 흐렸지만 두근두근하네요. 지브리 파크는 사전 예약제 추첨으로 예약 응모를 했었는데요. 이번에 오픈된 세 곳 중에 두 곳만 당첨이 됐어요. 지브리 대창고와 청춘의 언덕을 갈 거고요. 돈도코의 숲은 아쉽게 이번엔 탈락이 되어버렸네요. 지브리 공원은 식사할 곳이 따로 없는데요. 저렇게 모스버거 트럭도 보이고요. 가벼운 발걸음으로 입장을 하기 위해 향합니다. 각각의 구역은 입장 시간대도 정해져 있는데요. 시간보다 일찍 입구 쪽에 줄을 서서 대기한 후 티켓을 확인하고 들어갑니다. 아, 드디어 지브리 대창고로 입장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 순간을 이 년 동안 기다렸거든요. 대창고로 입장하면 저렇게 관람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 단편 영화 티켓도 나눠줍니다. 입구에서 단편 영화 관람 티켓도 받았지만 사실 이 안을 구경하느라 결국 못 보고 나왔다죠. 아쉽네요. 자, 과연 어떤 세계가 펼쳐질까요? 수요일 열두 시 삼십 분에 입장했고 생각보다 아직은 사람이 많지 않은 듯 했지만 그것은 저의 착각이었다죠.
관람객들이 이곳에 모두 모여있는 듯 했어요. 여기는 어딜까요? 친숙한 캐릭터들이 등장하는데요. 제가 애정하는 가오나시 포토스팟을 시작으로 붉은 돼지, 폼포코 너구리 대작전, 이렇게 사실적으로 리얼하게 표현되어서 정말 빵 터졌네요. 지브리 애니메이션 중 명장면과 함께 사진을 찍어볼 수 있는 그런 곳이었어요. 자, 그 다음으로 향한 곳은 과연 어딜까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이 층에 토토로의 고양이 버스 구역은 어린이들이 즐겁게 놀기 좋은데요. 사진 촬영은 불가네요. 이곳은 단편 영화관이고요. 입구에서 받은 티켓으로 관람할 수 있어요. 어, 그러다 중요한 곳을 발견했어요. 발걸음을 서둘러서 어서 어서 가봅시다. 그래요. 이곳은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의 유바바의 방이에요. 아, 문의 입구가 너무 좁아서 애가 탑니다. 그러나 유바바를 실컷 볼 수 있는 곳을 다음 삼 편 영상에서 가게 된다죠. 그나저나 어쩜 완벽한 디테일에 소름. 자, 점점 다가오는 천공의 성 라퓨타의 로봇병도 보이고요. 여기저기 넋을 놓고 둘러보다 우리는 아주 중요한 곳으로 걸음을 재촉합니다. 바로바로 굿즈샵이죠. 굿즈샵 계산줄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 와중에 정말 여러 아이들이 저에게 손짓을 하는데요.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 제품들도 꽤 있어서 몇 개만 주섬주섬 하고 금방 퇴장했네요. 여기 굿즈샵이 사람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이곳이 이 안에서 유일하게 간식을 파는 곳인데요. 단팥샌드와 병우유의 조합. 병우유를 만나니 옛날 생각이 새록새록 나네요. 우리가 한국 사람인 걸 아시고 한국어 잘하는 일본 직원분이 오셔서 설명을 상세하게 해주셨어요. 정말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당 충전을 하고 다시 향한 곳이 있었는데요. 이곳은 오픈 예정인 다른 구역에 들어갈 조형물들이 있는 곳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런 조형물들을 보니까 더욱 기대가 되네요. 내년에는 새로운 구역도 또 오픈한다고 하니까요. 꼭 다시 오겠습니다. 자, 이곳은 작은 인간 아리에티의 모험을 그린 마루밑 아리에티 구역이군요. 마치 우리가 아리에티가 된 듯한 느낌으로 조성되었네요. 커다란 우표, 커다란 열매, 커다란 유리병. 커다란데 의외로 되게 귀엽다는 느낌이 드네요. 커다란 꽃 앞에서 작은 아리에티가 되어보기도 합니다. 지브리 대창고 안을 탐험하고 처음 들어왔던 곳으로 돌아왔네요. 감탄하면서 구경하는 동안 꽤 시간이 흘러 아쉽지만 이제 슬슬 다음 장소인 청춘의 언덕으로 입장할 시간이 다가옵니다. 지브리를 좋아하지만 두 시간 동안 내내 관람했던 아들내미는 방전의 기운이 느껴지네요. 청년이여 깨어나라. 자, 이곳은 귀를 기울이면에 나왔던 바로 그 집, 청춘의 언덕인데요. 귀를 기울이면도 저는 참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예요. 설레이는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이 작품도 좋아하는 분들 꽤 많더라고요. 거기에 주인공이 불렀던 컨트리 로드가 귀에서 울리는 듯합니다. 지브리 공원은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산책하기도 좋아요. 고즈넉한 산책로를 따라서 걸어보니까요. 화장실마저 예쁘네요. 예약한 입장 시간쯤 맞춰서 대기하고 있는데 사실 오기 전에 예약할 때는 입장 시간 제한 등이 있어서 꽤 까다롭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그런 운영 시스템이 관람하기에는 훨씬 여유롭고 보기가 좋았어요.
자, 귀를 기울이면 바로 그 집으로 입성하는데요. 아쉽게도 이곳은 내부 촬영이 불가랍니다. 그렇지만 내부 디테일은 작품 속에 들어온 듯이 정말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들여다보고 기절할 뻔했는데요. 보이시나요? 고양이의 보은 한 장면. 저 살아있는 듯한 포즈. 어쩔 겁니까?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미니어처 집안을 작은 창문으로 들여다본 건데요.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박수를 보낼게요. 이렇게 두 곳을 들려보고 아쉬운 걸음으로 다음을 기약합니다. 그러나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지브리 파크 입구에 있는 굿즈샵인데요. 여기에 제가 사고 싶은 상품들이 더 많이 있더라고요. 흔하게 볼 수 없는 제품들도 있어서 정말 득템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 저건 왜 안 산 거죠? 돌아보면 늦은 후회만 나을 뿐. 이곳은 파크 입구의 카페인데요. 분위기도 좋고 지브리 파크의 하루를 차를 마시며 음미합니다. 이젠 정말 숙소로 돌아갈 시간이에요. 다음에 꼭 다시 만나. 지브리 파크 앞에서 호텔 셔틀버스가 또 우리를 픽업하러 옵니다. 긴센카쿠 온천 호텔로 돌아와서 온천으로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고 또 저녁에 가이세키 요리 이 차전 돌입합니다. 오늘의 메인은 복어 요리예요. 복어회, 복어 샤브샤브, 복어 튀김까지. 아, 예쁘고 맛있는 요리가 한상 가득입니다. 속을 데우는 따뜻한 국물 요리랑 또 아기자기 하나하나 정성 어린 요리들. 저녁을 행복하게 가득 채워주네요. 얇아서 하늘하늘한 복어회에 복어 껍질과 채소도 돌돌 말아먹는 그 맛. 입안으로 호로록 보들보들 넘어가는 계란찜도 있고요. 바삭하고 고소한 복어튀김과 윤기 자르르한 쌀밥. 오늘 하루도 이렇게 행복하게 마무리했고요. 다음 삼 편 아이치현 미술관의 지브리 전시에서 또 만나요.